요즘 정우성 문가비 비혼 출산 이슈가 뜨겁죠. 그럼 우리나라 19세부터 34세까지 청년들은 비혼 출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비혼 출산 동의가 10년 전 29.8%에서 9.8%포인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또 결혼하지 않고 동거하는 것에 대해서는 80.9%나 동의했다고 합니다. 결혼 동의 비율은 지난 10년 동안 20.1%포인트 낮아지고 반대로 동거와 비혼 출산에 대한 동의는 상승했다는 거죠. 세상 모든 변화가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어떤 변화가 어느 방향으로 얼만큼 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내용은 통계청 2023년 8월 28일 보도자료를 통해 발표된 사회조사로 살펴본 청년의 의식 변화를 찾아보시면 좀 더 자세히 아실 수가 있으십니다. 청년들의 노동에 대한 의식 변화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릴게요.